어, 다섯 번째 예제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제트와이 평면을 스케치로 선택하시고요. 어, 프로파일 명령으로 외곽 라인을 먼저 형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파일 명령어를 이용해서 형상을 그릴 때는 대충의 형상을 그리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대충 그리면 안 되니까 치수는 거의 유사하게 그리면 되겠죠. 치수는 조정이 가능하지만 너무, 어, 동떨어지게 치수를 줘가지고 형상을 그리면, 어, 수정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대충 형상을 그리더라도 그 형상은 치수에 기반해 가지고, 예, 어, 실제 치수와 유사한 형태로, 예, 그렇게, 어, 프로파일 명령어를 이용해서 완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이제 치수를 부여해서 구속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사십오죠. 그 다음에 높이가 있습니다. 높이는 백십칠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 다음 이제, 어, 여기가 십 밀리미터죠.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고요. 음, 지금 이제 치수 주는 순서도, 어, 여러분이 원-, 편하신 대로 치수를 주면 되는데, 에, 이렇게 주는 이유는, 어, 먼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를 줬을 경우에 안쪽에 치수가 혹시 잘못되면 이 형상이 좀 얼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속을 안쪽을 먼저 주고 외곽에 구속을 주는 것이 전체 형상을, 어, 왜곡 없이 그리기가, 어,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높이가 십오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부터 요 모서리까지가 있죠. 여기까지 거리는, 음, 사십이 점 오에서 이십을 더하는 거니까요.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 더하기 이십 밀리미터죠. 네. 그 다음에, 어, 여기 안쪽에 보면은 부채꼴처럼 생긴 형상이 있죠. 네. 그래서 프로파일을 이용해 가지고 먼저, 어, 이렇게 외곽의 형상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아크가 있죠. 아크가 여기서 네, 반경이 삼, 이십이다, 그죠? 이렇게 지나간 아크가 하나 있죠. 자, 이렇게만 그려놓고 일단 치수 구속을 줄게요. 자, 여기서 요 라인까지가 네, 그리고 옵니다. 그 다음에 음, 제일 아래에서부터 요 위에까지, 요 밑에까지 라인의 거리가 있죠. 거리는 사십이 점 오에 삼십을 더하는 것입니다. 사십이 점 오 더하기 삼십만큼이 되는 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원의 반경이 이십이죠. 네. 그 다음에 라인 하나가 있습니다. 자, 센터에서 요렇게 지나가는 라인 하나가 있고요. 요 라인은 요 밑에 라인과 육십 도 각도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크가 또 있죠. 자, 여기 센터에서 반경이 어, 삼십이 되겠다, 그죠? 여기까지 가는데 아크의 반경은 삼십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 형상을 trim을 이용해서, 네. 자, trim all element. 자, 이 라인과 이 커브, 이 커브와 이 라인, 이렇게, 그 다음 이 라인, 이 커브와 이 라인, 이렇게 해서 네, 형상을 완성했죠. 그 다음 이제 아랫부분에 이제 원형의 형상이 있는데요. 자, 그 형상을 완성하기 위해서 먼저 중심 라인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을 시킬게요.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의 높이가 얼마냐, 이십이 점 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끝 중심까지 거리가 <clears throat> 칠십입니다. 그렇죠? 네, 칠십. 자, 여기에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센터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라인이 있고요. 이 라인은 수직선에 대해서 삼십 도 각도만큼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 아크를 이용해서 센터에서부터 여기 접하죠. 예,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이 라인까지죠. 이렇게. 자, 이제 이 라인과 이 아크를 trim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연결됐죠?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바깥에 원점을 기준해서 이렇게 R이 지나가죠. R 사십짜리 R이 지나갑니다. 자, 아크를 이용해서 사십 알, 그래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이 정도 되겠다. 그죠? 이렇게 생긴, 네, 아크 하나가 지나갑니다. 반경이 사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라인으로부터, 라인으로부터 요렇게 네, 원, 원의 방향으로, 아이고, 계속 구속이 잡히죠. 어, 구속이 안 잡히는 방향으로 잡아야 됩니다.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키보드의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라인을 어, 선택해 주면 됩니다. 즉 대신에 이제 이 라인은 구속 조건을 안 주어져 있죠. 수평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수평선으로 구속을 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의 높이가 있죠. 치수가 얼마냐 하면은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im을 이용해서 자, 이 라인과 커브 이렇게 연결되죠. 자, 확대해 보면 이 끝이 이제 나와 있죠. 네, trim을 이용해 자르는데, 자, first element를 잘라야 됩니다. 그죠? 네, trim first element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 거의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중심과 요 원의 중심까지 연결하는 라인 하나가 필요하죠. 네. 여기 원의 중심과 요 원의 끝점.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에 보면 이제 cylindrical elongated hole이 하나 있죠. 아크를 이용해서 자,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렇게 예. 어, 그, 이 중심선이 될 텐데, 중심선은 보조선이 돼야 되죠. 보조선으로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자, 구속 조건을 줄게요. 이 원의 반경은 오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elongated hole은 시작점과 끝점이 존재하는데, 끝점이 현재, 어, 라인을 하나 이렇게 설정한다면 어디까지냐 하면은 요 라인이 여기에 대해서 몇 도 각도만큼, 사십오 도 각도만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끝에서부터 요 교차점까지죠. 네. 자, elongated hole을 완성할게요. 자, 중심에서부터 자, 여기서 시작해서 어, 다시 하겠습니다. 자, 중심에서부터 자, 여기 교차점이죠. 이 교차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점까지죠. 이렇게. 아, 보조선이 되면 안 되죠. 자, 여기 보조선을 끄고요. 실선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 자, 꺼놓고. 자, 지금 이게 이제 보조선이죠. 실선으로 다시 바꿀게요. 이렇게 바꿨죠. 자, 반경은 얼마냐? 반경은 오 밀리미터입니다. 밑에 라인은 필요 없으니까 이 라인을 지울게요. 커브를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을 연결하는 라인 하나가 필요하죠. 네, 여기 끝점에서부터 여기 끝점까지 이렇게 연결하는 라인. 지금 이 라인이 지금 흰색이 됐는데 이 라인은 밑에 있는 이 보조선에 일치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라인과 이 라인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coincidence 구속을 주면 이렇게 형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위에 보면은 홀이 존재하죠. 자, 홀을 중심 라인을 먼저 설정하고요. 중심 라인의 높이가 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어, 원을 선택하고요. 자, 여기 원점에 원이 하나 있고 여기도 원에 점에 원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런 원을 그릴 때는 다른 구-, 조건들과 구속 조건이 겹치지 않도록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반경이, 아, 직경이 십이죠. 여기 십이고 요 직경이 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쪽에서부터 센터까지 요 거리가 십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센터에서부터 요 끝까지의 거리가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라인이, 센터 라인이 필요하죠. 자, 여기도 센터 라인이 하나 있을 테고요.
자, 여기에 마찬가지로 음, 구속 조건을 꺼야 되겠죠. 네, 구속이 잡히면 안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속이 잡히면 안 됩니다. 어, 자, 라인의 위치가 이 센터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얼마냐 하면은 십 밀리미터죠. 마찬가지로 이제 원이 있습니다. 원이 하나, 여기도 원이 하나 더 있죠. 네, 원의 구속을 주겠습니다. 자, 원은 직경이 십 밀리미터입니다. 여기도 직경이 십 밀리미터죠. 끝에서 센터까지가 얼마죠? 십 밀리미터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센터에서부터 센터까지가 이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라인인데, 요 밑 아랫부분에 이제 원이 또 있죠. 자, 센터 라인을 형성해 주고요. 센터 라인의 구속은 끊겠습니다. 구속이 주어지면 안 됩니다. 자, 요 라인과 요 라인의 높이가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원이 있죠. 하나, 아이고, 구속 쪽으로 꺼야 됩니다. 좀 이따 끄겠습니다. 둘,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 라인에 구속이 잡혔죠. 이 라인의 구속은 꺼야 됩니다. 그래서 커서를 가져가서 이렇게 delete 키로 지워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치수 구속을 주겠습니다. 자, 직경은 십 밀리미터, 여기 직경도 십 밀리미터죠. 마찬가지 여기 직경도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이쪽에서부터 여기 센터까지, 네, 여기 직경이 거리가 십오 밀리미터네요. 네. 그 다음에 센터에서 센터까지 거리도 십오 밀리미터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센터에서부터 여기 센터까지 거리도 네, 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자, 지금 보면 완성이 되었는데, 아, 이제 쭉 꺼볼게요. 구속 상태를 꺼보, 꺼서 보면은, 지금 이제 보면은 여기가 중심선이 돼야 되는데, 보조선이 돼야 되는데, 보조선이 아니죠. 네, 보조선으로 보내겠습니다. 얘를 보조선으로 보내고요. 음, 이중구속이 되었죠. 이중구속이 된 것은 찾아보면 되겠죠. 이 알이 오십이 있는데 오십도 있다, 그죠? 오십이 두 개 있으니까 이중구속 됐겠죠. 하나를 지워주면 될 겁니다. 이 구속 조건이 필요가 없죠. 네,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인은 보조선이 돼야 되죠. 네, 보조선으로 보냅니다. 자, 그러면은 구속이 이중 구속된 것도 이제 없고요. 전체적으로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복잡하니까 여기 뒤에 밑에 꺼볼게요. 자, 보면은 형상이 연결되었고, 전체적으로, 아, 그렇죠. 여기 R을 줘야 된다. 그죠? 네, 코너를 주겠습니다.
자, 코너를 이용해서 여기 모서리에 코너가 존재하죠. 네. 보조선을 끄고요. 계속 보조선이 남아있네. 보조선을 껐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 사이에 반경이 이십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라인과 이 라인 사이에 반경이 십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서리가 있죠. 모따기가 삼, 모따기. 자, 여기, 여기 각도가 사십오 도고 length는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형상이 완성이 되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구속 조건은 전체적으로 잘 구속이 되었고 형상들도 잘 완성이 되었고요. 음, 에러난 부분들은 없죠. 네. 자, 이렇게 다섯 번째 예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